Goguma meori.
2014년 9월 26일 43명의 학생이 납치 살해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학생들은 정부의 지원 삭감 철회와 관계당국의 비리 척결을 요구하며 시위를 벌였지만 현지 경찰과 갱단들이 학생들을 막아서더니 총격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6명이 사망하고 17명이 다쳤으며 58명의 학생이 납치당했습니다. 알고 봤더니 도시 시장에 갱단을 시켜 그들을 납치하고 살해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이 중 겨우 15명만 살아 돌아왔고 나머지는 실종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인근강에서 나머지 학생들의 DNA가 발견되었고 부검 결과 납치당한 후 잔인하게 화형시켜 강에 버려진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건은 멕시코에서 발생한 이괄라 학생 납치 사건입니다. 아직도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구 반대편에는 하루가 멀다 하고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오직 돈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서 범죄와 관련된 이야기는 꾸준히 인기를 끄는 장르죠. 갱단, 도둑, 사기꾼 등 범죄를 저지르며 살아가는 그들의 이야기에 우리는 순식간에 몰입하고 또 매료됩니다. 아슬아슬하게 법망을 피해가며 기발한 수법에 환호하고 천문학적인 액수의 재산을 놓고 벌이는 권력투쟁에 흥분하기도 합니다. 저는 근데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현실에서는 도대체 마피아는 어떨까? 마피아는 얼마나 벌고 있는지, 왜 정부에서는 마피아들을 그대로 두고 있는지 말입니다. 범죄는 세계 경제의 일부이고 거대한 산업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저 수많은 범죄자들은 결국 사업가인 셈이죠. 그러나 그들이 사고팔고 유통하는 것들이 차원이 다릅니다. 위조 지폐를 만들어 유통시키고 도박에 여성과 아이들을 인신매매하며 코카인 밀수까지 이들이 전 세계에 걸쳐 불법 경제활동을 하는 목적은 단 하나, 돈 때문입니다. 지하 경제시장은 상상 이상으로 거대합니다. 세계 노동인구의 절반, 무려 18억 명의 암시장에서 일하고 있으며 전 세계 범죄 기업들의 수익은 세계 500대 기업 중 50개 기업의 수입을 합한 것보다도 많습니다. 이탈리아, 러시아, 일본, 중국에서 활동 중인 범죄 기업의 1년 수익은 무려 1조 달러에 이르죠. 1조 달러는 우리나라 가치로는 약 1200조에 가깝습니다. 이탈리아 마피아의 수익은 약 800억 달러, 약 우리나라 돈은 96억이죠. 월트 디즈니사의 수익의 2배에 이르고 450개 조직에 걸친 35만 명의 러시아 마피아들은 6,380억 달러, 우리나라 돈은 720조 억 원을 벌어들이고 있으며 이는 반도체 수출 세계 2위 삼성전자 반도체의 연간 수입의 3배입니다. 일본 마피아는 야쿠자라고 부르는데 이들은 약 80조 억 원에 이르죠. 전 세계에 걸쳐 마피아들은 불법 경제활동을 통해 어마어마한 돈을 벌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주요 마피아 조직들만 더한 것이지 점조직들과 추정할 수도 알려지지도 않는 마피아 카르텔까지 합치면 어마어마합니다. 세계가 불황일 때 대부분의 마피아들의 명목적으로 간판을 걸어두고 하는 것은 금융입니다. 금융이라고 말하는데 금융보다는 고리대금입니다. 고리대금을 통해 돈을 불리면서 돈을 못 받아내면 인신매매까지 이어지기도 하죠. 마피아들은 지금 세계가 전체적으로 불황일 때 조직의 크기를 점점 키워나갑니다. 실제로 통계치에 보면 불황일 때 7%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나옵니다. 불황일 때는 정부가 다른 곳에 신경을 돌리는 이유도 있지만 불황일 때는 대출이 안 되고 경기가 안 좋아 빚에 허덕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 고리대금으로 돈을 빌려주면서 크기를 키웁니다. 그들에게는 위기일 때 기회인 셈입니다. 마피아들이 지금까지도 살아남을 수 있는 이유는 법에 대해 자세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변호사들을 데리고 있고 법망을 피하기 위해 어마어마한 돈을 뿌리죠. 법의 취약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남은 것입니다. 우리나라 깡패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6.25 전쟁 이후 꾸준하게 범죄를 소탕해왔으며 그 결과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라는 칭호도 얻었죠. 그런 부분에서는 다른 나라들보다는 예방조치를 잘해왔습니다. 다만 보이는 부분을 도려냈을 뿐 아직도 한국에는 마피아들이 있습니다. 승리, 화가나 김학의 등등 사실 일부분입니다. 법도 질서도 없는 더 깊은 곳을 들어가서 자신들만의 왕국을 세워놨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회를 썩게 만들고 있습니다. 썩은 사과를 사과 박스에 넣잖아요. 곧 전체가 썩습니다. 보이는 부분만 없었다고 해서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사라진 게 아닙니다. 근데 잡는 사람도 이미 썩어 있다면 썩은 냄새를 맡을 수나 있을까요? 이번 기회로 잡는 곳도 깨끗할지 썩었을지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